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군주 온라인 시즌2 창술가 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신 분들 오른쪽에 추천과 질찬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해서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군주 온라인 창술가의 스킬 알아보기 되겠습니다. 이 군주 온라인은 그냥 클릭해서 공격하는 것밖에 없나라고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절대 아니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거 뭐하는데요? 구리대 월드 나가. 이거 어디지? 아, 평안도 순천이네요. 네. 편안한 게임이야 정말. 아, 갓게임이야 이거. 내가 판 것들이 다 팔렸나 보구만. 자, 스킬, 네. 뭐 돈 많이 들어왔네요. 네. 자, 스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술가를 키우신 분들, 혹은 검을 키우신 분들, 지팡이, 총, 활을 키우신 분들 모두 다 공통으로 일맥상통합니다. 메뉴를 여시셔서요, 기술 정보를 보시면은 기술창이 나오는데, 저는 창술로 갈 거니까 창술책을 읽어야 됩니다. 일단 기본 기술 레벨이 30까지니까 지금 레벨이 7까지 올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23에 23개의 초급 창술책을 읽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물품 사기에 책을 보도록 할게요. 책. 서적이 없나요? 책. 책 여기 있다. 책인데 창술책. 창술책 초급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23개. 하나 샀죠? 9개. 9개 다 사고. 비싸네요. 10개 샀어요, 지금. 23개니까 13개. 이렇게 하면은 23개를 산 게 됩니다. 자, 제가 이것을, 잠시만요. 지금 데미지가 68에서 75죠? 창술책의 스킬책을 다 읽어서 더욱더 숙련이 되면은 얼마나 오르는지 변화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책을 구매한 게 여기 있네요. 네. 엔터로는 안 되네. 그렇지. 뭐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나, 네. 아, 지금 기술 점수는 있는데, 아, 네. 레벨 10까지가 초급이고요. 그 이후부터는 <laughs> 중급 책을 읽어줘야 되고, 그 이후부터는 또 이제 고급 책을 읽어줘야 되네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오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미죠? 네, 인간미 오셨습니다. 그러면은, 구매한 거를 다시 팔아주도록 할게요. 본의 아니게 사재기 했네요. 필요 없는 것도, 아, 흥부박, 이건 열어봐야겠다. 필요 없는 템 좀 팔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팔어. 팔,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감자가 무슨, 감자가 100만원이나 해. 어우야. 금도 있네요, 여기. 네, 금도 2, 1, 둘, 셋, 넷. 잘 팔아주시고. 이거 뭐야, 바나. 아, 정말 비싸네요. 자, 물품 사기에서 이제 책에서 창술책 중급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10까지는 찍었거든요. 창술책 중급 10개를 사도록 할게요. 10개. 그리고 창술책 고급 10개. 야, 책 하나에 1000만원이나 하네. 야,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누구시죠, 이분? 잠시만요. 네. 아, 네, 신이치로님이시네. 군주 시작한 지 오래됐나요? 아니, 지금 졸아가지고, 지금 방금 시작했어요, 방금. <laughs> 식량난인가, 갑자기 100만원, 감자가 100만원. 방금 했어요, 방금. 톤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지금 중급책이죠? 지금 이게 단축키가 뭐였는지 좀 까먹었는데, 기술창을 열어봐서, 뭐야, 창술이 20이네? 아, 20인 거는, 네, 경험에 의한 게 20인 거, 경험에 의한 기술 레벨이 있고, 기본 이 책을 읽어서 얻는 기술 레벨이 있는데요. 두 개를 합쳐서 20이란 얘기니까, 지금 기본 기술 레벨이 10이니까 중급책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10권 다 읽어주고. 그렇죠. 좋아요. 아, 괜찮아요. 예, 공책님. 편하게 보세요, 편하게. 자, 10권 다 읽었죠? 현재 기술 점수가 41이니까, 뭐, 여러분들이 지팡이를 하시든, 뭐, 총을 하시든, 어떤 거를 하시든 간에, 기술 점수가 있으면은 그만큼 기술 레벨을 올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기술 레벨을 올려주면은 그만큼 또 이제, 데미지라든지 뭐 많이 숙련도가 높아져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고급까지는 읽었나요? 지금 제가 고급까지 썼나? 잠 중급까지 썼던 것 같은데요. 이건 총술책이고, 그죠? 총술책은 내가 필요가 없고, 총술책 필요 없으니까. 자, 지금 초급 10권 이걸 읽었고요. 중급 10권 읽었죠. 그럼 고급을 읽어야 되는데 고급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고급. <laughs> 눈뜬 장님이 여기 있네요. 예. 고급 10권 이렇게 쭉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아, 나이스 샷. 자, 30대 30 됐어요. 기본 기술 레벨은 충족을 시켰습니다. 이제 경험에 의한 기술 레벨이 최대로 100까지 되면은 창술 레벨이 이제 130까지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경험에 의한 기술 레벨이 아직 10이라서 그렇지. 그럼 총합했을 때 40이네요. 좋아요. 좋습니다. 기술 상승 이용권도 있네, 여기.
자, 이 스킬에 대해서 알아보기, 명장의 스킬을 알아보기 컨텐츠인데요. 기술 상승 이용권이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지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상승 이용권. 장인 기술. 이거 말고 이거 다른 건 없나? 잠시만요. 이용권에서 한번 봐야겠다. 이용권이 없나요? 이용권 여기 있다. 기술 상승 이용권. 기술 상승 이용권은 없는 것 같은데요. 따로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초기화 이용권밖에 없네요. 예, 아쉽습니다. 아! 부분 초기화 이용권 있네. 이거 두 개만 살게요. 어휴, 개 비싸네. 아, 왜냐면 이게 검술 때문에 찍은 게 좀 찝찝해가지고. 홍길동에게 가서 돈 주고 배우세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아까 68에서 75였는데요. 데미지가 이렇게 기술 레벨이 총합 창술 레벨이 40이 됐는데 지금 데미지는 어떻게 됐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네, 공격력이 86에서 96으로 올랐네요. 마침 잘 올랐습니다. 네, 보신 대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기술 레벨업을 책을 읽어서 이렇게 기술 레벨 올리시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데미지의 상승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투 향상술을 눌러보시면은 창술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창술 레벨 40이죠? 방어 증가술과 <laughs> 무기 공격력 증폭술, 마법 공격 증가술이 있는데, 자, 이 밑에는 또 기술 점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방어 증가술 창술이니까요. 어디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시전자의 방어력을 증가시키는 기술, 무기 공격력 증폭술, 이게 괜찮죠. 그리고 잠시만요. 여러가지 이제 검술도 그렇고 이제 뭐 부술, 지팡이, 뭐야, 부술이 지팡이 아닌가? 궁술, 총술 뭐 여러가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직업군에 따라서 이렇게 맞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비는 아직이에요. 장비는. 네. 지금 기술 점수가 31이니까 이거를 배우려면은, 아, 잠시만요. 창술의 방어 증가술을 배우려면은 이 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닌가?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홍길동한테 가야 돼요? 오늘 되게 상당히 피곤합니다. 여러분들 좀 이해 좀 해주세요. 홍길동한테 바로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PC를 통해서 홍길동 누르고 영광 동쪽에 있다고 영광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영광.
나와서요. 네. 아, 나 이 게임이 너무 좋은 게 뭐냐, 브금이 너무 평화로워요. 영광이네. 동쪽 여기 있다. 홍길동. 홍길동한테 가서 스킬 한번 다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동에서 번쩍, 서에서 번쩍. 이런 내가 부러운가?
창술 배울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창술. 아, 좀 브금, 아, 좀 마이크가 많이 크죠? 방어 증가술, 습득 필요. 습득을 아직 안 했다는 거죠. 방어 증가술을 다 마스터를 하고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기본 기술 레벨 5니까 기술 익히자. 여기서. 아, 기술 점수 1개와 140만원이 필요하네. 140만원이. 근데 뭐 이렇게, 아, 제가 돈이 있는데 뭐 이렇게 많이 뜯어간지 모르겠네요. 예. 그래요. 자, 스킬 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게 이렇게 돼 있네. 무기 공격력 증가술. 왜, 뭐야, 이거. 오, 이런 것도 있네요. 체력 증가가 있고. 강신술은 뭐야? 사거리 증가도 있네. 야, 이제 보니까 이런 게 되게 다양하네요. 흡성 증가. 돈 많이 들어요. 아, 뭐 돈은 많이 있으니까, 예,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쯤 돼서 마을 분들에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자, 마을 분들 혹시, 명장TV 방송 중입니다. 카카오TV 검색, 카카오TV에 명장 검색하시고 시간 있으시면 들어와 주세요. 엔젤님 계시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지금 마을 분들이 <laughs> 지금 다 주무실 것 같은데, 일단은 요청을 해봤습니다. help를. 지금 이걸 다 배워야 될지. 방어 증가술, 무기 공격 증가술, 마법 공격 증가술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창술에 이 기술의 다음 수료는 한 개에, 와, 280만원. 와. 아니, 진짜 무슨 뭐, 자격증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돈을 많이 뜯어가네요. 아. 네, 많이도 뜯어갑니다. 필요 도력 감소술. 다른 것도 똑같은 건가? 다른 것도 똑같이 나오네요. 아, 회피 증가, 체력 증가.
창술, 명중 증가, 창술, 흡성 증가, 창술, 도력 창술. 그래요. 무자본인 거 인증하라고요? 뭐 어떻게 인증을 해요? 아, 똥쟁이님 어서오세요. 똥쟁이님 어제 마을 주민이셨죠? <laughs> 아, 무자본이어도 이제 가능하다고 이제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가족 관계, 스승과 제자 관계, 그리고 이제 마을 주민이 되시면은 이렇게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제가 받은 것만 이렇게 특혜를 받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예. 이 세종 서버의 인심이 후합니다. 인품이 후하니까요. 네네, 똥쟁이님, 혹시 이거 이 창술 다 배우는 건가요? 그러면은? 일단 방어 증가술에서 껐다가
자신의 능력을 알고 싶지 않은가?
창술, 방어 증가술에서,
나에게 수련을 받아보시오.
아, 아니라고요? 아, 그럼 어떤 거부터 해줘야 되나요? BLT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지금은 굳이 올리실 필요 없고요. 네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근데 찍고 싶다. 아니, 뭐 스킬을 좀 쓰면서 해줘야지 좀 재밌을 것 같은데. 150렙 정도 찍은 다음에 올리신 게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아, BLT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거는 전투 향상술이고요. 아, 그래요? 그 40대면은 배울 수 있다던 그 경험치 추가적으로 얻는 그 스킬은 어디서 배우는 거죠, 그러면? 필살 저하술 사용하시면서 사냥하는 게 좋아요. 필살 저하술이라. 아, 그건 마법 스킬이라고요? 필살 저하술? 전투 향상술에서 창술에서 창술 여기 있는데요. 방어 증가술. 네, 이건 보는 거고, 얘한테 배우려면은 필살, 이게 배울 필요 없다는 거죠, 아직은?
동에서 번쩍, 서에서 번쩍. 이런 내가 부러운가? <laughs>
메뉴 마법, 아, 마법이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아, 오랜만에 해가지고. <laughs> 하이, 나 어이가 없네. 컨트롤 1번 누르면은 나온다고? 컨트롤 2번, 컨트롤 3번, 4번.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오. 컨트롤 1번 누르면은, 오, 야, 이게 나오네요, 이렇게. 필살 저하술이 120 스킬 넘어가면 경험치가 2배가 돼요. 길동이는 패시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RTM 누르시면은 마법창 여실 수 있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게 마공 증폭술. 사용 후 5분 동안 최대 20%까지 마법 공격력이 2배로 향상된다. 태수신공. 사용 간격이 짧은 중거리 마법으로 무기술에 의해 공격력이 증가한다. 버프네요. 이거 보니까. 이렇게.
필살 저하술. 자동 시전 마법으로 일정 확률로 대상의 필살률을 저하시키고 일정 확률로 경험치를 2배 획득한다. 아, 이걸 쓰면서 다녀야겠네요, 그러면은. 컨트롤 3. 마법 적용이 안 되네? 이 두 개만 되네? 이거 왜 안 되는 거죠? 왜 안 되는 거야? 해룡 승천술. 바닥으로부터 승천하는 용을 소환하는 원거리 마법으로 도력과 무기술에 의해 공격력이 상승하지만 사용 간격이 긴 단점이 있다. 필살 저하술 사용 시에 순환기간이 떨어지기 때문에 잉어찜 드시면서 사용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네. 아, 창술 레벨이 안 되군요. 지금 45가 되고, 45대부터 이제 이걸 써야지 경험치를 2배 확대가. 아하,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마공 증폭술은 마법 공격력이 2배로 향상되는 거고, 태수신공은 사용 간격이 짧은 중거리 마법으로 무기술에 의해 공격력이 증가한다. 이거 한번 쓰면서 해줘야겠다. 창술 레벨 55가 되면은 해룡 승천술을 배우게 되네요. 바닥으로부터 승천한 용을 소환하는 원거리 마법으로 도력과 무기술에 의해 공격력이 상승하지만 사용 간격이 긴 단점이 있다. 잘 봤습니다. 네. Alt M 누르면은 이렇게 마법이 뜨네요. 그리고 기술에 대한 게 있고 마법에 대한 게 다르네요. 네. 이거는 패시브라고 하십니다. 아직은 뭐 배울 때가 아니라니까 그러면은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장 예능 게임 방송 명장TV. 네. 컨트롤 2, 컨트롤 1. 아, 이거구나. 오, 야. 오, 좋아요. 지금, 오. 마법 공격력이 이제 20% 지금 증가하는 거죠, 지금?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이제 레벨업을 쭉 하시게 될 텐데, 창술 레벨업 하시면은 책을 통해서 읽는 거는 30대까지고 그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이 손수 사냥하시면서 경험에 의한 기술 레벨을 올려서 만렙 130을 꼭 찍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찍게 되다 보면은 전투 향상술을 또 배울 수 있는데, 요것은 패시브라고 하시니까 냅두 들어가고 제일 중요한 Alt M을 눌러서 마법에서 이 필살 저하술을 쓰시면서 사냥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게 바로 창술을 하는 이유죠. 예. 일정 확률로 경험치를 2배를 획득한다. 경험치 2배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자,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 명장의 유튜브 채널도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